십일월 십이일 마감 시작입니다. 네, 오늘 또 올랐습니다. 사실 오늘 어, 반도체 종목들이 장 초반에 단기적인 조정이 좀 나오면서 어, 시장에서 어 이러다가 또 반도체 꺾이는 거 아닌가 어, 좀 우려했는데 어, 장막판에 외국인 투자들 선물이 유입이 되었고요. 네, 그리고 기관 금융 투자가 또 시장을 받쳐주게 되면서 오늘 전체적으로 코스피, 코스 양지수 모두 상승 마감에 성공을 했습니다. 특히 상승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오랜만에 상승 종목 이천 개. 네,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그 정도로 최근에는 수급이 한쪽으로 몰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아, 보시는 것처럼 음, 거래대금이 그래도 높긴 하지만 오늘 리가켐바이오, 셀트리온, 알테오젠, 네, 한미약품, 올릭스, 뭡니까? 펩트론, 제약바이오 종목들의 강세가 나왔죠. 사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오늘 뉴욕 증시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너무 좋았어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오늘 굉장히 좋았고, 특히 러셀 지수에서도 네, 헬스케어 관련 테마주들이 정말 강세가 나왔었죠. 그러면서 어, 단기적으로 수급이 좀 인공지능 거품론이 흔들리게 되면, 인공지능 관련 테마주들이 거품론으로 좀 흔들리게 되면서 어, 그동안 좀 오르지 못했던 어, 이런 헬스케어 쪽으로 어, 수급이 집중되었고, 이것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도 장 초반에 정말 강한 어, 제약바이오 상승세가 나오다가 결국에는 네, 에이비엘바이오가 터트렸죠. 오늘 에이비엘바이오의 상한가 어, 재료가 나오게 되면서 사실 모든 반도체 섹터들을 다 같이 끌고 올라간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코스닥 종목들 알테오젠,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에이치엘비, 리가켐바이오, 삼천당제약, 코오롱 티슈진, 네, 보로노이 다 끌고 올라가는 모습. 그 정도로 오늘 에이비엘바이오의 이런 어, 기술 이전 계약이 굉장히 컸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어, 이번에 너무 좋은 계약이 뭐냐면 특히 일라이릴리랑 계약이 또 있고, 어, 중요한 게 보시는 것처럼 특이사항에 계약금 및 milestone 반환 의무가 없어요, 여러분들. 네, 확정적으로 이게 만약에 기술 이전이 중간에 빠그라친다 하더라도 네, 어, 뱉어내야 되는 금액이 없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최소 육백억 이상은 어, 이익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기술 이전 잘해가지고 우리나라 글로벌 빅파마들 좀 더 잘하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어, 이게 최근에 너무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쏠렸었는데 이런 반도체 쪽에 수급 쏠림 현상이 어느 정도 풀어줄 수가 있는 이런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받아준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강조드렸던 게 뭡니까, 여러분들? 시장의 수급이 순환매가 돌 때 큰 섹터를 받아줄 수 있는 섹터가 같이 움직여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반도체라든가 뭐 이차전지라든가 제약바이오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큰 섹터 테마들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동안 이제 사실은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겠지만은 지금 아직 관세 관련된 이슈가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으면서 오늘 소폭 반등이 나왔지만은 상승률이 뭐 형편없죠, 올해로 치면은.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금융주들이라든가 사실 상법 개정 이슈도 있어서 금융주들이라든가 이런 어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반도체에 대한 조정에 좀 수급을 받아주면서 시장을 받쳐줬다. 특히 어 상법 개정이 정말 초강력 상법 개정입니다. 기존 자사주 일 년 안에 소각. 와, 이거 진짜 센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기업들 울며 겨자 먹기로 자사주 소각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증권주들, 금융주들, 자사주 관련 테마주도 좀 많이 올랐죠. 저는 이거 최대 수요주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롯데 지주. 예, 글로벌 우리나라 재계 십 대 기업 중에 롯데지주가 지금 너무 높아요. 자사주 비율 이십칠 퍼센트가 넘거든요. 그래서 어, 롯데지주가 좀 가장 큰 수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 우리가 뭘 확인할 수 있다? 정부는 주식시장을 올리고 싶어 한다. 네, 여기에 지금 또 뉴스 나왔었죠. 네, 아예 비과세 혜택 더 줄 수 있다, 이런 것들까지 나오게 되면서 어, 저는 계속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수는 계속 오를 거예요. 근데 큰 섹터가 돌아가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야, 큰 섹터 개별 종목 어, 대응하기 힘들다, 이티에프 사라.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이티에프 사라고 계속 말씀. 오늘도 제가 코스닥 이티에프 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코스닥 백오십 사라. 그냥 레버리지를 사든 백오십을 사라. 예, 여러분들이 그냥 찾으시는 종목보다 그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최근에 뭐 계속 나쁘지 않은 시장의 흐름이 있어서 좀 여유롭게 대응하셔도 저는 충분히 어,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년까지는 오른다 생각하시는 이런 전제를 깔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계속 이제 뭐 폭락론자, 하락론자들 때문에 흔들릴 수가 있겠지만은, 네, 계속 강조드립니다. 그 사람들은 떨어질 때까지 외칠 사람들이에요. 네, 그래서 어, 주식은 긍정론자들이 돈을 번다. 다시 한번 더 확인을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